아줌마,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
아빠, 그게 무슨 말이야? 이제 안사돈 되실 분한테.
아니, 딱 보니까 레스토랑에서 설거지하면서 하루살이처럼 하루 먹고 살고 하는 것 같은데 무슨 수도권 삼십사 평 아파트야. 동창회에서 사위들 놈이 서울자가 있다고 얼마나 자랑을 얼마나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배신을 때려?
엄마, 뭐 무슨 일 있었나요? 그리고 무슨 일 있었으면 아들한테 무슨 말씀이라도 해주셔야 했던 거 아닌가요? 왜 저를 난처하게 만드세요?
미안하다. 속일 생각은 없었다만 이런 일로 너한테 굳이 알릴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지. 바쁜 얘한테 못난 엄마가 미안하다. 진우야.
나이도 많이 드셨으면서 왜 굳이 일을 한다고 고집을 부리시는 거냐고요? 저를 그렇게 난처하게 만들고 싶으셨어요?
오늘은 얼굴을 보자마자 아들이 파혼당한 김혜선 어머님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여기 어머님 김혜선 씨 같은 분이 계신다면 가슴 어린 응원과 따뜻한 조언을 댓글로 꼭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신다면 김혜선 씨가 조언을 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충격적인 소설 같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명한 호텔 레스토랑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예순일곱 살 김혜선입니다. 오 년 전 저는 상견례 자리에서 제 아들이 상대방 아버지 되는 사람한테 얼굴을 보자마자 파혼을 당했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제 아들이 그런 수모 아닌 수모를 겪었다는 것이 부모가 된 입장으로서는 참담하고 비참할 뿐이었습니다. 남편은 차라리 잘된 일이었다며 이제는 그때 일은 생각도 하지 말라며 혀를 쯧쯧하고 찼습니다. 저는 그때 일만 생각하면 아들에게 너무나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결혼을 생각한 연인과 헤어질 수밖에 없다는 상황을 맞닥뜨린 아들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감히 상상도 되지 않습니다. 더욱 슬펐던 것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저 묵묵히 있는 것뿐이었습니다. 저와 애기 아빠는 스물두 살 동갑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같은 반 친구였습니다. 편지도 주고받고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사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둘 다 첫사랑이었고 애틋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스마트폰도 없던 시절이었으니까 말이죠.
아들에게는 이런 사람을 찾았다고 생각하면 바로 결혼하라는 말도 자주 했습니다. 애기 아빠가 하는 일은 공장에서 그릇을 만드는 작은 공장 사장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가난했던 애기 아빠는 돈이 없어 끼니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했습니다. 그런 삶이 천추의 한이 되어서 자기 자식들에게만큼은 좋은 음식, 공부 환경을 제대로 만들어주자는 항상 그런 마음인 것이었습니다. 하늘이 도왔던 것인지 애기 아빠의 사업이 잘 되고 아들도 저희 부부의 바람대로 무럭무럭 잘 자라주었답니다. 저희는 주식과 적금을 깨고 서울의 아파트도 마련할 수 있었고 매일 주말마다 호텔 레스토랑, 소고기, 장어 같은 외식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남들이 저희 부부를 보면 배가 아플 지경이라고 말을 하곤 했습니다. 부부 금술도 좋고 장성 같은 아들내미가 있었으니 말이죠. 하지만 저는 마음이 편한 날이 많이 없었습니다. 과거에 남편이 사업이 잘 풀리지가 않아 그늘이 짙은 표정을 보면 아직도 가슴이 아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안에 돈이 많든 적든 항상 일은 해왔고 제 몫은 항상 해야 할 것 같다는 강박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애기 아빠는 이런 저에게 항상 미안하다고 말을 자주 했습니다. 자기가 못나서 그런 거라며 더욱 미안해했습니다.
뭐가 미안해? 원래 이러면서 사는 거지.
애기 아빠는 가방끈이 짧았어도 늘 배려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그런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 자세는 아들에게도 변함이 없었답니다. 아들이 사춘기일 때도 호통 한 번 지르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언제 한 번 아들이 조리고등학교로 진학한다고 했을 때 저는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요리사는 힘든 직업이고 가방끈 짧은 직업이란다. 절대 안 된다.
제가 강하게 반대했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아들의 이 성적대로라면 명문고등학교에 충분히 진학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아들은 아는지 모르는지 아직 어른들의 세상을 알지 못하는 어린 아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명령밖에 없었습니다. 명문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명문대학교에 들어가게 되고 탄탄대로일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연의 섭리 같은 것을 어린 아들이 알 수 있을 리가 없으니 말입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한 명 없다고 결국 저는 아들의 진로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일주일마다 호화로운 외식을 했던 것이 아들의 진로에 영향을 끼쳤을지 부처님이 와도 몰랐을 것입니다. 전교권에서 웃돌던 성적, 그리고 명문고를 포기하고 조리고등학교로 진학하고 싶다고 생각에 마침표를 찍을 때까지 아들 역시도 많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보수적인 저에게 말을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뇌와 번뇌를 하였을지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멀리서 보면 애기 아빠의 굶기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주겠다는 굳은 집념이 현재의 아들을 만든 것입니다. 아들은 중학교 때 두각을 드러낸 것처럼 조리고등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수석으로 졸업을 하고 미국의 연계학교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 몇 년 후 유튜브와 티비에서 몇 없는 미슐랭 한국인 셰프라고 대문짝하게 찍히는 아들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들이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 저도 최선을 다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취업한 곳이 바로 유명 레스토랑 주방이었습니다. 남편의 벌이로도 충분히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아들에게 의지하면 그들의 어깨에 짐을 더 얹어놓는 꼴이 될까봐 마음이 착잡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호텔 레스토랑 주방 일을 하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설거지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좀 안정된 삶을 살아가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제 앞에 나타나면서 제 평화로운 삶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분들도 정말로 많이 만났지만 설거지꾼이라고 함부로 대하고 무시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 유독 저를 괴롭히는 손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처음 그 사람과 만났던 날이 아직도 저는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크리스마스 호텔 레스토랑은 한참 바쁜 시기입니다. 소고기 찌꺼기, 귤 껍질, 스파게티면, 기름 덩어리며 맨손으로 만져야 닦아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음식을 하나도 먹지 않은 그릇이 자주 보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많아서 시간이 많이 지체되었고 결국 셰프남이 그 손님에게 음식 설명을 하러 올 때까지 끝내지 못하였습니다.
아니, 아줌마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어떻게 손님이 밥 먹고 있는 시간보다 느릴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빨리빨리 치우고 설거지나 하러 가야 셰프님이 음식 설명을 해줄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여기 식탁보 좀 갈아주고 가고.
손님, 죄송하지만 식탁보는 다른 직원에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혹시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제가 다른 직원을 불러드릴까요?
뭐라고요? 나 여기 귀빈이야. 이 배지 보면 몰라요? 무슨 오성급 호텔 레스토랑 손님 대우가 이따위야? 아줌마 여기 호텔 설거지꾼 아니에요? 손님이 시키면 네 하고 잠자코 시키는 대로 할 것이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말아서 꼬박꼬박 말대꾸예요?
들으면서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갑질이구나 싶었습니다. 제가 실제로 당해보니 어처구니가 없었던 것입니다. 뭔 이런 무례하고 몰상식한 남자가 다 있나 싶었지만 상황이 더 시끄러워지는 것이 저는 싫어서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식탁보를 갈아주었습니다.
아, 그리고 아줌마, 여기에 있는 갈비랑 새우튀김 내가 조금 먹었는데 나온 지 얼마 안 된 음식이라 아직 따뜻하거든요. 이거 가져가서 설거지하는 아줌마들이랑 나눠 먹어. 사양하지 말고. 이거 아무 데서나 못 먹는 음식인 거 알고 있죠? 헤드 셰프들이 나를 위해서 만든 음식인데 이런 거 살면서 한 번도 못 먹어봤을걸? 그리고 가격이 얼마인데? 아, 아줌마 나 때문에 호강하네. 내 덕에 이런 것도 먹어보고 좋겠다. 그리고 설거지 일하는데 이렇게 간식값이라도 아껴서 아들들 밥 먹이지 안 그래요?
그 남자는 웃으며 엄청난 호의를 베풀듯이 말했는데 정말 기도 안 찼습니다. 그 후로 저는 두 번 다시 볼 일 없겠지 하며 일을 했습니다. 일주일 후였습니다. 그 손님은 몇 번 두리번거리더니 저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러고선 자기 직원이라도 되는 것처럼 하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줌마, 여기 숟가락 떨어졌는데 새 거 좀 갖고 와줘요. 그리고 이거 내가 버리려고 한 스테이크인데 남은 거 뒤에서 나 몰래 먹지 말고 앞에서 먹어요. 이 아줌마, 나 때문에 얼굴에 화색이 도네. 부럽다. 부러워.
처음 한두 번은 저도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돈이 많아 그런지 그 남자는 시도 때도 없이 호텔 레스토랑에 손님으로 왔습니다. 모욕적인 소리를 계속 듣다 보니 저도 점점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손님만 떠올려도 즐겁게 하던 설거지도 더 이상 즐겁지 않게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그 손님만 떠올려도 출근하기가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럴 때마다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애기 아빠와 화구 앞에서 요리를 하고 있을 아들이 떠올렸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 마음을 다 잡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셰프와 그의 요리사들과 사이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고생하는 새내기 직원을 볼 때마다 아들의 모습이 떠올라 종종 간식을 사다 주곤 했습니다. 그 덕인지 셰프와 요리사들도 저에게 여사님이라 부르며 살갑게 대해 주었습니다. 테이블에서 그릇을 치우면서 셰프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도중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저희 아들 이름을 셰프들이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가 내 예비 사위놈 이야기를 하고 있구먼. 허허허.
저는 그 소리에 놀라 뒤돌아보니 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그 남자가 서 있던 것입니다.
우리 사위놈이 귀티도 잘잘 흐르고 요리도 초일류급이긴 하지. 알려나 모르겠는데 내가 그 미슐랭 이진우 셰프 장인어른 될 사람이야. 그러니 앞으로 나한테 더 잘해야 할 거야. 지금 당장 전화해줘. 내 전화 한 통이면 꿈뻑할 놈이니까 말이야. 앞으로 내 얼굴 잘 기억해둬.
세상에나 마상에나 아들이 여자친구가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저 막돼먹은 남자의 여자친구 아빠라니. 세상이 아무리 좁다고는 하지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일까요? 셰프들한테 큰 소리로 그 잘난 셰프가 내 사위다. 자기가 장인어른이다. 어쩌니 저쩌니 자랑을 하는데 속에서 천불이 나버렸습니다. 그 잘난 셰프의 엄마가 바로 저라고 말하고 싶은 심정이 굴뚝 같았습니다. 예전에 아들 여자친구와 몇 번 통화를 했습니다. 저 막돼 먹은 남자와 다르게 목소리도 사근사근하고 심성이 바른 아가씨였습니다. 같은 곳에서 일하는 여자 셰프라고 듣기만 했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어머니, 죄송해요. 한번 찾아뵌다고 하는데 요즘 일이 통 바빠서요. 제가 그래도 명색의 요리사인데 제가 어머니한테 거하게 요리 대접하고 싶어요. 꼭 인사드리러 갈게요.
씩씩하다는 것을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알 수 있었습니다. 비록 안사돈 될 사람은 막돼 먹었지만 며느리 될 아이는 그러지 않은 것 같아 마음이 한결 나았습니다. 어차피 결혼 생활이야 아들 내외가 하는 것입니다. 안사돈이야 일 년에 한 번 보지 않을 것인데 크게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자식들이 행복하게 살면 그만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모든 부모의 바람인 것입니다. 그렇게 몇 번을 좋게 생각하자고 스스로와 약속을 했습니다. 한 달 후 아들의 여자친구가 마트에서 장을 봐왔습니다.
목소리로만 듣던 아들의 여자친구를 볼 생각에 얼마 전에 산 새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사근사근한 목소리만큼 외모도 며느리감이었습니다. 저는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희 집이니 제가 직접 상을 차리겠다고 했습니다. 아들의 여자친구는 끝끝내 거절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님 저번에 제가 꼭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앉아 계시기만 해주세요.
그동안 통화도 길게 했고 많이 가까워졌다고 생각이 들어 제 딸인 것처럼 살갑게 대했습니다. 근데 어째선지 그 일이 있고 난 후 아들의 여자친구는 갑자기 전혀 딴판으로 행동했습니다. 표정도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들 여자친구가 해준 음식인데 말하지 않아도 맛은 최고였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하는 내내 아들하고 저하고만 대화를 했습니다.
아가, 어디 아프니?
냉랭하게 대답하는 아들 여자친구 말에 저는 묵묵하게 먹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맛있던 음식들도 가시방석에 앉아있으니 꾸역꾸역 넘기기 바빴습니다. 전화 통화를 할 때에는 그렇게 잘 웃었는데 식사 자리 내내 한 번 웃지를 않았습니다. 그 뒤로 저는 아들하고는 어떻게 만났고 결혼 계획이며 질문을 했지만 짧은 대답만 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가는 척하면서 고개를 이리저리 돌려가며 집안을 훑은 것이었습니다. 아들 여자친구는 식탁에 앉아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여기 한 달에 칠십 정도 하나요?
여기 그렇게 비싸지는 않고 오십오 정도란다.
그럼 여기 사시는 분들 전부 월세로 사시겠네요?
돈 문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단다. 지금 일도 하고 있고 너희들 결혼하면 의지할 생각은 없고 부담 주는 성격은 일절 아니란다.
이 다가구 주택이 건물이 제 명의로 되어 있단 말은 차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괜히 남들에게는 꺼드럭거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었고 창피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제 가족이 될 사람입니다. 괜히 밉보이는 행동은 하지 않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들 여자친구는 도중에 식사를 마치고 급한 일이 생겼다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제가 직접 말린 생강으로 만든 차를 대접하고 싶었는데 말이죠. 혹시 아들의 여자친구에게 제가 너무 무례한 질문을 했다거나 무심코한 행동 때문에 기분이 상해버렸나 걱정이 되었습니다.
혹여 그랬다면 저 때문에 아들과 사이가 멀어져 결혼을 못하게 된다면 부모로서 아무런 면목이 없을 것입니다. 한동안 그런 걱정에 시달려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음식도 통입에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집중이 되지 않더군요. 그렇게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얼마 후 아들은 상견례 날짜를 잡았습니다. 그간 했던 오랜 고민이 무색할 정도였습니다. 대망의 날이 오고 저는 작은 선물과 함께 호텔에 앉아 있었습니다. 서로에게 좋지 않은 기억이 남아 있었지만 저는 털어냈습니다. 이 좋은 날에 서로 얼굴 붉힐 필요는 없습니다. 과거 일은 과거일 뿐이니까요. 저는 여자친구 아빠를 보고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우 엄마 되는 사람입니다. 저번에 레스토랑에서 뵀었죠?
뭐야? 이거 설거지 아줌마 아니야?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 아줌마! 아줌마가 오늘 뭔 일로 이런 비싼 곳에 온 거야? 오늘 무슨 잔칫날이야?
뭐야? 아빠, 그게 무슨 말이야? 이제 안 사돈 되실 분한데.
넌 저 아줌마 얼굴 본 적도 없냐? 너희 레스토랑 설거지 아줌마잖아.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호텔 설거지 아줌마라고? 전에 집에 갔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셨다고. 어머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오빠, 설명 좀 해봐. 이게 어떻게 된 일인데 왜 나를 속인 거야?
아니, 딱 보니까 레스토랑에서 설거지하면서 하루살이처럼 하루 먹고 살고 하는 것 같은데 무슨 수도권 삼십사 평 아파트야? 동창회에서 사위들 놈이 서울자가 있다고 얼마나 자랑을 자랑을 얼마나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배신을 때려?
엄마 뭐 무슨 일 있었나요? 그리고 무슨 일 있었으면 아들한테 무슨 말씀이라도 해주셔야 했던 거 아닌가요? 왜 저를 난처하게 만드세요?
미안하다. 속일 생각은 없었다만 이런 일로 너한테 굳이 알릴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지. 바쁜 얘한테 못난 엄마가 미안하다. 진우야.
나이도 많이 드셨으면서 왜 굳이 일을 한다고 고집을 부리시는 거냐고요? 저를 그렇게 난처하게 만들고 싶으셨어요?
이럴 수가. 왠지 낯이 익다고는 했지만 저희 호텔 레스토랑 셰프였다니. 이제서야 와구가 맞는 느낌입니다. 다른 셰프들이 유독 저 남자한테만 친절했던 것인지 말입니다. 아들은 영문도 모른 채 눈만 껌뻑였습니다. 그제서야 아들은 저를 어머니라고 소개했습니다. 아들의 말에 그제서야 그 남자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자네, 일로 앉아보게.
거짓말까지 치면서 그렇게 사기 결혼하고 싶었는가?
텔레비전에서도 나오고 유튜브에서도 나오는 유명 셰프니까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말이야. 자네 이거 기사 나오는 순간 어떻게 되는지 알지? 내가 기자한테 가서 말해! 말어? 무슨 삼십사 평 아파트야? 오피스텔 전세도 힘들어 보이는데 말이야. 둘 다 유명 셰프니까 사는데 지장은 안 생기겠지만 없는 것을 있다고 말하면 그게 사기지. 뭐야?
장인어른, 그게 무슨 소리십니까? 제가 언제 거짓말을 했다고 그러십니까? 어떤 근거로 그러시는 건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딸한테 이야기 들어보니까 심지어 자네 어머니 월세 산다면서? 심지어는 설거지나 하면서 말이야. 입에 기름칠도 힘들고 얼굴에 분칠도 못할 것 같은데 무슨 놈의 아파트냐고!
저희 아들은 미간을 굽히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장인어른, 저희 어머니가 무슨 반역죄라도 저질렀습니까? 설거지하고 월세 내면서 사는 게 무슨 남보기에 무슨 창피한 일입니까? 그게 그리고 무슨 문제입니까? 문제지. 그런 문제가 아니야? 어른한테 하는 말버릇하고는 쯧쯧. 그러니까 가난한 집안하고는 상종을 하면 안 된단 말이야. 내가 전에 딸 레스토랑에 갔을 때 내 친구들이 전부 봤는데 이제 와서 그 사람이 내 안사돈 될 사람이라고 설명하라고? 단단히 미쳤군. 그래! 창피하다 창피해.
그러면서 그 남자는 저를 잡아먹을 듯이 노려봤습니다. 사람 면전에 어쩜 저렇게 천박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저는 아들 미래를 위해서 참아보려고 했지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저의 처음 보는 모습에 아들은 당황하여 따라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저를 멈춰 세우고 물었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무슨 일이 생겼으면 저한테 말씀 좀 해주시지 그랬어요? 왜 혼자서 해결하려고 그러세요? 아들을 바보로 만들기나 하시고.
저는 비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서운한 마음에 눈물이 터졌습니다.
너 일도 바쁜데 신경 쓰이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그랬어. 이런 일이 누가 생길 줄은 알았겠니? 저 남자가 너 여자친구 아빠란 걸 알고 울화통이 터졌어. 통화하면서 씩씩한 목소리 때문에 자기 아빠랑 다른가 싶었고 내가 설거지 일하는 게 이렇게 일이 커질 줄은 몰랐어. 못난 엄마가 미안해.
아들은 한숨을 깊게 한 번 쉬고 몇 초 생각하더니 다시 그 남자가 있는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 남자는 저와 제 아들을 번갈아 보면서 말했습니다.
엄마가 저 모양이니 아들도 그 모양이지.
이런 집안이랑 결혼시키면 손주 녀석도 볼장 다 보겠군 그래. 이 결혼 없던 일로 해.
그런 말씀 하시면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할 줄 알았나요? 뭘 기대하고 그런 말씀 하는 건지 의문입니다. 저희 쪽이야말로 이 결혼 없던 일로 할 겁니다. 제가 텔레비전에 나올 만한 요리사가 될 수 있었던 이유도 아버지, 어머니 덕분입니다. 부모님의 지혜와 헌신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설거지 일 한다고 해서 저희 집안을 가난하고 천박하게 생각하셨을 건데 아버지는 공장 운영하고 계시고 어머니는 저희한테 짐이 되기 싫다고 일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입이 닳도록 말한 그 삼십사 평 아파트 자가도 덕분에 살 수 있었던 거고요. 장인어른은 딸한테 짐이나 되면서 살고 계시면서 뭐가 그리 잘난지 의문입니다. 제 말이 틀리지는 않았을 거라 봅니다. 지혜! 너도 다른 거 없다고 본다! 전화할 때는 그렇게 살갑게 말하던데 엄마 집 와서는 표정이 좋지 않았던 이유가 가난하다고 생각해서였군! 도대체 뭘 기대했길래 그런 거야? 상견례는 왜 하자고 했어?
오빠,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그때 나 감기 걸렸었잖아. 기억 안 나? 그때는 내가, 내가 상태도 안 좋고 해서 그런 거라니까. 어머니, 정말이에요. 그때 일 사과드릴게요. 죄송해요. 제 성격이 얼마나 살가운데요. 전화할 때도 저랑 잘 맞으셨잖아요. 앞으로는 이런 일 없을 거고 용서해주세요.
아들의 여자친구 아버지는 핏발선 눈으로 노려보고만 있었습니다. 아마도 제 아들이 굽히고 들어올 줄 알았던 모양입니다.
기자들한테 전부 언질할 거다! 이런 사기꾼이 다 있나? 쯧쯧!
그런 협박에 통할 리 없는 아들은 절대 결혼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자리를 박차고 상견례 자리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아들의 여자친구는 눈물을 흘리면서 아들의 손을 잡았지만 제 아들은 손을 뿌리쳤습니다. 아들은 차 안에서 화를 낼 성 싶었는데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다행이다. 이혼남 될 뻔했어. 저런 놈이 장인어른이라니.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엄마.
요리 공부 한참일 때부터 만났던 여자친구일 텐데 아들은 슬픈 내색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선한 아이가 제 아들이라니. 다른 집 아들이었더라면 저를 탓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되려 저에게 괜찮냐고 물어보는 아들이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사연을 들으면 자신의 아내만 바라보며 부모에게 대못을 박는 아들 이야기만 들었습니다. 부모 돈을 탐하거나 부모를 고려장하는 것처럼 해외에 갖다 버리는 사연도 들었습니다. 만약 제 아들이 그런다면 어쩔까 싶었는데 제 아들은 그런 아들들과 달랐습니다. 얼마 전 제 며느리와 손자와 함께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셋이서 잘 사는 모습을 보니 꼭 제 신혼 초 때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날의 힘든 사건으로 정말 아들 하나는 잘 키웠다고 주변에 자랑도 많이 했습니다. 부끄럽지만 여러분에게 이렇게 사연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김혜선 어머님 이야기 잘 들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제 자식이 행복하고 남 부럽지 않게 살길 바라는 마음은 모든 부모님이 공감하는 말일 것입니다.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남을 무시한다면 결국 자기 자신에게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저는 가슴에 남겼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라디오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사연의 내용이 유익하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공유까지 해주신다면 조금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여생, 활기찬 노년, 행복한 일만 생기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